안녕하세요. 수학문제 다 깨기의 수다스입니다. 원의 방정식 개념 강의 두 번째 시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원의 본질은 중심과 반지름이다. 중심은요 A, B고요. 반지름 R. A, B와 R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식은 두 가지가 있다. 그리고 X축에 접할 때 절대값 B가 R이랑 같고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작성하는 것까지 했고요. 이번 시간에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요. 원과 직선이 있어요. 위치가 어떤 관계냐 이거죠. 위치 관계라는 건 이렇게 직선이 안 만날 수도 있고요. 안 만날 수도 있고 점점 좀 가까이 오면 이렇게 접할 수도 있겠죠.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접하는 거. 더 가까이 오면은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위치 관계를 뭘로 알 수 있냐 이거죠. 우리 원 그러면 아까 제가 중심과 반지름 그랬죠. 그럼 이 원의 중심과 반지름하고 그 다음에 이 직선하고의 관계. 보통 이제 우리가 점과 직선이 있으면 관계를, 이 거리를 알고 싶겠죠? 이 거리. 그러니까 거리와 관계를 보는 겁니다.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 이거를 D라고 할게요. D. 이렇게. 자, 원의 중심입니다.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이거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 있죠? 그거 이용하면 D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 D하고요. 반지름 여기 R이라고 하면요. 이 R하고 이 관계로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D. 자, 제가 D를 앞에 썼죠? D가 국어에서 주어라고 생각하세요. D가 거리가요. 거리가 R은 딱 보통 고정되어 있겠죠. 이렇게. 원이 있다고 칠 때요. D가 크면은, R보다 크면은 당연히 이 그림처럼 안 만나겠죠. D가 크면 클수록, 즉 멀리 떨어져 있으면 떨어져 있을수록 당연히 안 만나겠죠. 자, 안 만나고요. 그럼 언제 만날까요? 이렇게 접하는 지점. 보통 이거 세 개의 가운데 경계가 되는 게 접하는 거기 때문에요. 접하는 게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그럼 접할 때의 특징은 당연히 이렇게 접할 때는 R과 D가 같아야 되겠죠. R과 D가 같을 때 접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D가 더 작아져요. 거리가 짧다. 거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당연히 만나겠죠. 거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더 만나기 때문에 이렇게 더 만나면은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D와 R의 관계로 위치 관계를 알 수가 있어요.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아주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리고요, 요거를요, 여기는 제가 써놓지는 않았는데 두 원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두 원이 있다고 볼게요. 두 원이 이렇게 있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중심하고 반지름이 중요한 겁니다. 중심, 중심, 요거 반지름 R1, 요 반지름 R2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중심과 중심까지 요 거리가 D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것도요, D가 주인공이에요. 자, D가 크면은 당연히 안 만나겠죠. D가 뭐보다 더 크면, 근데 합보다. 이거 두 개 더한 거보다도 더 크면은 당연히 안 만납니다. 이렇게 안 만나요. 자, 안 만나다가 이 합과 같아지는 경우가 있겠죠. 이렇게 D가. 같아지면은 여기가 이렇게 원이 이쪽으로 움직여 가까이 와서 이 원이 이렇게 해서 붙겠죠. 자, 이거를 외접한다고 그래요. 이거를 외접이라고 합니다. 외접. 외접하게 될 거고요. 자, D가 조금 더 이거보다는 좀 작아져요. 합보다는 작아요. 작은데 이 차보다는 R1-R2의 차보다는 큰 경우, 이거 하기 전에 그러면 이제 이 차랑 같아지는 경우가 언제인지를 볼게요. D 값이 R1-R2의 차와 같아지는 상황이 언제인지 보면요. 그림을 좀 지우고 볼게요. 자, 원이 하나가 더 크다고 볼게요. 하나가 원이 큰 게 이렇게 있고 좀 작은 게 있어요. 근데 중심이 있죠. 이렇게 중심이 있다고 치고요. 가장 긴 게 이게 예를 들어 R1이라고 할게요. R1 큰 거. 여기가 R2가 되고요. 그럼 중심 사이 거리, 이 거리가 D가 됩니다. D. 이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내접, 이걸 내접이라고 하는데 내접할 때의 상황을 보면 D와 R2를 더한 게 R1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R1에서 R2를 뺀 게 D가 되면은 지금처럼 내접하는 모양이 됩니다. 요게 만족할 때가요, 내접이 되는 거예요. 내접. 안쪽에서 접한다. 그래서 내접. 그럼 아까 D가요, 이 외접과 내접의 사이에 있으면, 자, 외접도 아니고 내접도 아니고 사이에 있으면 어중간하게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럼 두 점에서 만나게 되는 겁니다. 얘는 교점이 두 점에서 만나는 상태가 되고요. 그럼 D가 더 작아져요. 이 거리보다도 더 작아지면, 이 차보다도 더 작아지면 어떻게 되냐? 그럴 때는 큰 원 안에 작은 원이 이렇게 포함되게 됩니다. 그리고 D가 0이 되면은 중심이 같아지는 원, 즉 동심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D가 차보다도 작으면은 그냥 포함됩니다. 포함. 포함이 되는 것도 교점은 없는 거죠. 교점을 갔으면 0개. 이거 멀리 떨어져 있어도 교점은 0개예요. 내접과 외접은 교점이 하나, 이 사이에 있을 때는 만나는 점이 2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두 원의 위치 관계예요. 두 원의 위치 관계도 마찬가지로 중심 사이 거리하고 이 반지름 가지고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판별식으로도 알 수가 있어요. 이 원의 식이, 자, 원의 식이 2차식입니다. 그쵸? 2차식. 직선은 1차식이죠. 몇 점에서 만나는 거는요, 우리 연립방정식을 풀었을 때 이 방정식의 해의 개수예요. 그래서 방정식을 풀어보면은 2차와 1차를 연립방정식 풀면 2차식이 돼요. 2차식은 근의 개수를 우리가 판별식으로도 알 수 있죠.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 판별식이 0보다 큰 거예요.
그리고 접할 때가 해가 하나 나오니까 판별식이 0인 거고요. 안 만날 때가 해가 없는 거니까 판별식이 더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판별식으로 확인을 해도 돼요. 근데 R과 D가 더 편합니다. 그러니까 2차는 다 판별식을 이용할 수 있어요. 뭐 우리 포물선하고 이렇게 직선도 판별식 이용할 수 있죠. 이런 거는 당연히 판별식을 이용해야 돼요. 뭐 R, D는 특별한 다른 성질이 없기 때문에. 원에는 이 R과 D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얘가 살아남은 겁니다. 이것보다도 판별식이 더 편했으면 아예 이거 배울 필요가 별로 없죠. 다 판별식 쓰면은 2차하고 1차도 판별식 쓰고 원도 판별식 쓰면 다 판별식으로 풀면 편하니까 굳이 이게 등장할 필요가 별로 없는데 얘가 나왔다는 거는 이 판별식보다는 더 편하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방법을요, 이 R과 D로 푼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판별식도 풀 수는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련된 예제 문제 좀 보겠습니다. 원 O와 직선 L의 위치 관계를 말하시오. 자, 첫 번째 문제요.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D를 구하는 게 중요합니다. D라는 거는 원의 중심과 직선까지의 거리입니다. 원의 중심이에요. 여기서 보면 1, -1 되겠죠. 그리고 직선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루트에 그리고 제곱, 제곱 1 더하기 4니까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을 대입합니다. 자, 1 대입하면 저기 절대값 붙고요. 1 마이너스 1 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6. 그래서 루트 5분의 여기 5 되겠네요. 이거는 루트 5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R은 여기서 R제곱이 9니까 반지름 R 값은 3이 되겠죠. R 값은 3 이렇게 돼요. 그럼 D가 R보다 큰가요? 작은가요? 루트 5랑 3이랑 3이 더 크죠? 그럼 D가 R보다 작습니다. 거리가 짧다는 거예요. 거리가 짧으니까 두 점에서 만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요. 두 번째, 얘는요. 중심이 0,0이고요. 직선이 있죠? 공식 쓰기 위해서 이거 일반형으로 바꾸겠습니다. 넘겨서 0으로 만들어주면요. x-y-4는 0이 돼요. 그래서 d를 구해보면 루트에 제곱 제곱 1 더하기 1이니까 2 되고요. 절대값에 0, 0 대입하면 마이너스 4. 어차피 절대값이니까 4가 되겠죠? 루트 2분의 4고요. 유리화해주면 2루트 2가 되겠네요. 2루트 2. 자, R 구해볼게요. R 제곱이 지금 8이니까요. R은 루트 8. 루트 8도 2루트 2죠? 똑같네요. D가 R이랑 같으면 한 점에서 만납니다. 한 점. 한 점에서 만나는 걸 우리 접한다 그러죠.
세 번째요. 원. 자, 이 원은요, 중심을 찾아야 되겠죠. 중심. 중심과 반지름 하려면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야 됩니다. 여기서 빠를 하려면요, 이거 반의 제곱 4가 필요하죠. 플러스 4니까 오른쪽 4 더해주고요. 이거 반의 제곱 9가 필요하니까 플러스 9, 오른쪽에도 9. 그럼 요 식이요. 중심과 반지름만 알면 되니까요. x제곱 플러스 4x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 해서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요. y제곱 마이너스 6y니까 x, y 마이너스 3의 제곱. 그래서 3 되겠죠. 중심이고요. 반지름은 루트 이거 더한 거 13이 됩니다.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면요. 루트의 제곱 제곱 1, 1이니까 2가 되겠죠. 절대값에 마이너스 2 대입하고요. 3을 대입하고요. 더하기 7 이렇게 됩니다. 이 값이 8 되겠네요. 루트 2로 해주면 4 루트 2가 되고요. 루트 13과 4 루트 2. 자, 제곱해보면 16 곱하기 2고 13이니까 당연히 이게 더 크죠. 그죠? D가 더 크니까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안 만나겠죠. 교점이 없습니다. 0개의 점. 서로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것도 판별식으로 갈 수도 있지만요. R과 D를 많이 이용을 하세요. 나중에 응용 문제 어려워지면요. R과 D가 훨씬 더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은요. 원의 접선의 방정식이 있어요. 원이 있을 때요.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접선이 뭐냐면 이렇게 접할 때 있죠. 이렇게 접선. 접선의 방정, 요 선을 구하는 겁니다. 접선을 구하는 방법이 아까 이거 R과 D가 접할 때도 이것도 접선이죠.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R과 D는 같다, D와 R은 같다. 이렇게 요거 많이 이용을 하고요. 그리고 공식이 있어요. 공식 쓸 때는 이거 두 가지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의 공식이 있고요. 접점이 주어졌을 때의 공식이 있어요. 기울기가 만약에 M으로 주어졌습니다. 이렇게 기울기가 M으로 주어지면요. 접선의 방정식이 이게 지금 공식이 뭐냐면 기본 형태에 있을 때입니다. 원의 식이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기본형은 뭐냐면요. 중심이 0,0 반지름 r. 그러니까 중심이 0,0에 있을 때의 공식이에요. 이 두 개가 다. 아시겠죠? 일단은 공식 0,0에 있을 때 기울기가 m이면 이렇게 돼요. Y는 기울기 m이니까 당연히 mx. 그러니까 여기는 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기울기가 m이라고 주어지면 당연히 mx고 y절편만 외우면 되는데요. 두 개가 나옵니다. 자, 왜 두 개 나올까요? 생각해 보면은 원이 있는데 어떤 기울기가 2짜리인 게 있어요. 그럼 원 아래쪽에서 접할 수도 있고 위쪽에 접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당연히 두 개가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서로 대칭이기 때문에 y절편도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될 거예요. 그래서 뿔마에서 두 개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뿔마 그리고 이 접하는 게 이 반지름 R하고 상관이 있겠죠. 거리가 멀수록 절편도 커질 거잖아요. 그래서 R이 들어가고 당연히 기울기랑도 상관이 있겠죠. 절편이. 그래서 R과 M으로 이루어졌는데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결과가. 이거를 외워야 되는 거예요. 기울기 M이 주었을 때 Y는 mx 뿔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그리고요, 만약에 이 값이 이렇게 중심이 0,0이 아니라 a, b, x 빼기 a의 제곱 이런 모양 있죠? 자, 이런 모양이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요, 이거는 평행 이동을 이해하면 돼요. 아직 뭐 안 배운 학생도 있겠지만 나중에 배우면요, 평행 이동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안 써놓은 겁니다. 평행 이동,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이동을 하면 돼요. 그럼 여기 x가 있던 자리에요, x 빼기 a가 들어가고 y가 있던 자리에 y-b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자주 안 나와요. 만약에 요 문제는요, 나중에 좀 귀찮기 때문에 그냥 R과 D 같다 있잖아요. 요걸로 풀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그리고 접점이 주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원이 이렇게 있고요. 원이 어떤 하나의 점이 이렇게 접점이 주어졌을 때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공식. 자, 이것도 기본형일 때요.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일 때 접점이 이렇게 x1, y1이라고 주어졌어요. 이렇게 접점이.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이 x1x 더하기 y1y는 r제곱 이렇게 돼요. 자, 외울 때는 그냥 요 x1, y1이요. 요 원의 식에 하나씩 들어가면 돼요. x제곱이라는 게 x를 두 번 곱한 거잖아요. 여기 하나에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x1, x, y제곱도 y1, y는 r제곱. 외우기가 쉽기 때문에요. 한번 들으면은 잘 안 까먹어져요. 그래서 요걸 이용하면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x 빼기 a제곱, y 빼기 b의 제곱, r제곱 이런 형태에서는요, 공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근데 이 공식은 상위권 학생들은 외우고 있으면 좋고요. 근데 몰라도요, 아까처럼 뭐 이런 걸로 풀면 돼요. 그래서 꼭 이게 복잡해 보이면요, 처음 공부할 때는 이걸 외우지 마세요. 외우지 마시고 상위권이 됐을 때 그때 하나씩 공식을 추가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모든 공식을 다 외우려고 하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자기 수준에 맞게끔 외우면 됩니다. 일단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당연히 원의 식 두 가지 있는 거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R과 D 관계 이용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공식, 기본 공식 요 두 개 써놓은 거 있죠, 위에. 이거는 중요하니까 꼭 외우시고요. 나중에 실력 올라가면 이 아래식까지 외우시길 바랍니다. 관련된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울기가 3이고 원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 자, 원이 기본형이죠. 0,0이 중심이죠. 기울기 나왔기 때문에 바로 공식을 쓸 수 있습니다. 공식 한번 써볼게요. 기울기 m일 때 mx. 뿔마 두 개 나온다고 했죠? 여기 요 부분만 잘 외우면 되는 겁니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대입을 하면 돼요. 기울기가 3이라고 했으니까요. 3x 뿔마 r이, 자, 반지름이 1이죠. 1 안 쓰겠습니다. 루트 m제곱 3의 제곱 9 더하기 1. 그래서 y는 3x 뿔마 루트 10. 이렇게 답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x제곱 y제곱은 100 위의 점, 자, 위의 점이라고 주어졌죠? 6, 마이너스 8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또 공식을 쓰면 돼요. 또 기본형이기 때문에 공식은 바로 그냥 x1x, y1y는 r제곱인데 그냥 대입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씩. 6 대입하면은 6x, 마이너스 8 대입하면 마이너스 8y, 하나만 대입하는 거예요. 는 100. 이게 답이에요. 2로 나눠주면 되겠죠. 3x 마이너스 4y는 50. 이렇게 답이 됩니다. 공식을 쓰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나올 수 있어요. 나중에 뭐 공식을 잃어버리던가 그러면은요, R과 D 있죠. 접할 때 요거는 잃어버리면 안 돼요. 요걸로 이용해서 보통 풀면 됩니다. 요식에서 보면 한번 보여드리면은 y는 기울기 3이라고 했으니까 3x 절편 모르죠? B 하고 요 직선과 원이 접하니까요. R과 D가 같으면 돼요. R은 여기 1이 되겠죠. 1. D만 구하면 돼요. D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인데 요거 공식 쓰기 위해서 일단 넘겨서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점은 원점이기 때문에 여기 원의 중심 0,0이 되겠죠. 거리를 구해보면요. 루트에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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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하면 9 더하기 1이니까 10 되겠죠. 절대값에 0, 0 대입하면 b 이렇게 나옵니다. 요 값이 1이랑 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1이랑 같아야 되니까 절대값 b가 루트 10, b는 뿔마 루트 10, 뿔마 루트 10 여기다 이렇게 대입을 하면은 아까처럼 똑같은 답이 나오는 겁니다. 다음 예제 하나 보겠습니다. 점 A에서 원의 근 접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시오. 자, 이 문제가 보면요. 자, 공식이니까 아까 기울기와 접점이 주어질 때 접선을 구하라고 했지만 제일 중요한 문제 유형은 얘예요, 원래. 뭐냐면 원이 있습니다. 원이 있고요. 원 밖에 이렇게 외부의 점이 주어진 거예요. 외부의 점.
원 밖에 점이 주어졌을 때 이 접선을 구하는 문제. 이 접선. 그래도 두 개 나오겠죠, 보통? 이 문제가 중요한 겁니다. 이걸 잘해야 돼요. 문제 유형 중에 제일 중요한 유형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문제를 풀 때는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제일 편한 게 R과 D는 같은 거예요. 요걸 쓰세요. 첫 번째 우선순위입니다. 접한다, 어떤 접선이다, 외부의 점인 경우는 R과 D는 같다. 요거를 씁니다. 그러면 일단 외부의 점, 요 점은 주어졌죠. 0,4. 기울기를 모르잖아요. 그쵸? 기울기를 이렇게 m이라고 하고 직선의 식을 써볼게요. Y는 기울기 m에 x 빼기 0이니까 그냥 x 되겠죠? 플러스 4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R과 D는 같다 이용하겠습니다. R은요, 원의 반지름이니까 여기서 2가 되겠죠. D를 구해보면요. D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인데 점이 이 원의 중심. 이 문제에서는 중심이 0,0이 되겠죠. 0,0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쓰기 위해서 이거 넘기면요. 마이너스 y 플러스 4는 0이 되겠죠. 그리고 거리를 구해보면요. 루트에 제곱 제곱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절대값에 0, 0을 대입을 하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4만 나오겠죠. 이렇게. 이게 D예요. R과 D가 같아야 되겠죠. 이게 같아야 되기 때문에 밑에 있는 값이 2가 되면 되겠죠. 루트에 m제곱 플러스 1은 2고요. 제곱하면 여기 4가 될 거고요. M제곱이 3. 그래서 m값이 뿔마 루트 3 이렇게 됩니다. 뿔마 루트 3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답이 y는 뿔마 루트 3x 플러스 4 해서 답이 구해집니다. 이게 가장 일반적인 풀이 방법이에요. 근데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판별식, 여기서 판별식은 0 이거 이용해도 됩니다. 당연히 접하니까. 그리고 공식을 이용할게요. 공식. 일단은 이거 아니면 판별식 0은 좀 나중에 쓰고요. 공식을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 쓸 수 있는 경우는 공식 쓰는 게 또 빠릅니다. 근데 공식을 항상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좀 애매하면 쓰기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은요, 요 식에서요, 우리 기울기 공식 한번 이용해볼게요. 기울기 공식. Y는 기울기 모르기 때문에 그냥 미지수로 놓고 그냥 바로 씁니다. mx 뿔마 r, r은 알죠? 반지름이 2니까 2 루트 m제곱 플러스 1 바로 이렇게 쓰면은 이게 바로 접선인 거예요. 이 접선이 0,4를 지나면 됩니다. 0,4. 그러면 4는 2 루트 m제곱 플러스 1. 자, 그러면 2가 되고요. 제곱하면은 m제곱 플러스 1이 4니까 m제곱은 3이 되고, 그럼 아까 똑같죠? m은 뿔마 루트 3. 그리고 대입을 하면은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접점 공식도 이용해도 되겠죠? 여기 접점.
접점을 x1, y1이라고 하면요. 일단 이건 한번 보기만 할게요. 접선의 식이 x1, x, y1, y는 4가 되고요. 그리고 이 x1, y1이 이 식을 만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은 4를 만족해야 되고요. 이건 직선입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틀린 거예요. 직선이고 이 직선이 0,4를 지나는 겁니다. 나중에 여기 답이 될 거고요. 여기가 0,4를 지나야 돼요. 대입을 해보면 사라지고 4, y1이 4. 그래서 y1이 1 이렇게 구해지네요. Y1을 여기서 대입하면은 x1의 제곱이 3이 되니까요. x1이 뿔마 루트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요. 요거 x1, y1 값을 대입하면은 여기가 뿔마 루트 3의 x 더하기 y는 4. 그래서 답이 구해집니다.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맨 처음에 R과 D, 이게 활용성이 제일 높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 공식 이용하는 거. 우선순위 이거 두 가지 우선순위로 알고 계시고 나머지도 풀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외부의 점 꼭 중요합니다. 그래서 강조하죠. 이거 잘해야지 원이 우리 쉽게 갈 수 있어요. 꼭 관심 있게 꼭 보시길 바랍니다. 이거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점이 주어진 경우는 R과 D는 같다 또는 공식을 이용해서 풉니다. 외부의 점 문제가 중요하고요. 다음 내용 보면요. 공통 접선의 길이가 있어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하면 됩니다. 자, 뭐냐면요. 이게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 두 개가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접선을 그리는 공통으로 접하는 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접하는 점부터 요 접까지의 요 거리를 구하는 겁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이기 때문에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고요. 원의 중심 있죠? 중심하고 반지름은 중요하다고 했죠? 중심하고 접할 때는 수직입니다. 이렇게 그려놓고요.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돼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중심 사이의 거리, 반지름. 얘랑 같은 게 이렇게 잘라보면 돼요. 이렇게 잘라보면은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됩니다. 이거 관련된 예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두 원의 공통인 접선 AB의 길이를 구하시오입니다. 먼저 공통 접선의 개수를 먼저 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원이 이렇게 있어요. 떨어져 있을 때, 두 개가 떨어져 있을 때는요. 접선을 그려보면 이걸 외접선이라고 합니다. 공통 외접선 두 개 그릴 수 있고요. 자, 이 안쪽으로요. 이렇게 공통 내접선도 두 개를 그릴 수가 있어요. 총 이렇게 네 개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점점 가까이 와서 두 원이요, 붙었어요.
두 원이 이렇게 외접한다고 하죠. 이렇게. 자, 외접이 되면요. 자, 이게 공통 외접선은 두 개, 공통 내접선이 이렇게 하나만 그려져요. 그러니까 접선이 세 개 그려지는 겁니다. 더 가까이 와서 두 원이 두 점에서 만나요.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면 공통 외접선은 두 개, 내접선은 안 그려져요. 그래서 공통 접선이 그냥 두 개만 그려집니다. 그리고 더 가까이 와서 하나가 하나를 포함을 해요. 이렇게 포함한 게 내접. 이렇게 내접. 내접하게 되면은 요게 공통 외접선입니다. 공통 외접선이 하나, 공통 내접선은 없고요. 하나 되고요. 더 가까워져서 완전히 포함되면은 공통 접선을 그릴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게 위치관계에 따른 공통 접선의 개수고요. 이런 모양은 뭐냐면 이제 공통 외접선의 길이, 요 길이고요. 요 모양은 이제 공통 내접선, 이렇게 내접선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요. 제가 어차피 두 점 사이의 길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한다고 했어요. 여기서 어떻게 그리냐면 이거 수직이죠. 그죠? 수직, 수직. 요 점에서요. 여기에 이쪽 선에 평행하게 이렇게 그립니다. 그럼 직사각형 모양 되기 때문에 이 길이를 L이라고 하면 요 길이도 똑같이 L이 될 거예요. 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됩니다. 두 점 사이 거리가 5로 주어졌고요. 그럼 요 길이 알면 되는데 여기에 반지름 길이가 큰 게 2루트 3이고요. 작은 게 루트 3이죠. 요 길이가 루트 3이니까 빼주면 여기가 루트 3이 됩니다. 그럼 L이요. 루트의 빗변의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되겠죠? 25-3 루트 22 이렇게 답이 되고요. 자, 이쪽에서는요. 자, 이쪽에서는 조금 보조선 그리는 게 조금 복잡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안쪽에서 그려지기 때문에 좀 쉬운데 요거는 안쪽에서 그려지지 않고요. 이 두 점이 이렇게 5와 5-가 있으면 얘가 빗변이 돼야 돼요. 이 반지름 두 개를 이쪽으로 연장시켜서요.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요 길이만큼 이렇게 직사각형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요 4가 이쪽이 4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길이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L이라고 하면 이 길이가 똑같이 L이 됩니다. 요 큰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돼요. 그럼 요 L은요, 루트에 또 빗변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되겠죠? 요거 제곱하면은 90 되겠네요. 빼기 2 더하기 4니까 6 되겠죠? 6의 제곱 36. 90에서 36 빼면 54 이렇게 되겠죠. 자, 54는 6, 9, 54죠. 루트 9가 3이니까 3 루트 6이 답이 됩니다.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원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자, 원은 중심과 반지름 구하는 게 우리 목표입니다. 원 자체가 중심과 반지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원의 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1번이 많이 쓰이지만 2번도 쓰일 때가 있어요. 편할 때가. 1번과 2번 두 가지가 있고 중심과 반지름. 그리고 X축에 접한다 그러면은 보통 A, B, R 요 사이에 관계가 있는 거예요. X축에 접할 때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려보면은 아, B하고 R이랑 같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식을 쓸 때 여기 B하고 R, 여기 B제곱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나머지 축에 접할 때도 다 하면 되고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이게 좀 이해하기가 힘들 수 있는데 하나의 원 쓰고 꼭 원이 아니라도 똑같아요. 하나의 도형, 나머지 도형에 K 붙인 다음에 0 이렇게 만들면은 자, 이거는 K 값에 관계없이 두 도형의 교점을 지나는 어떤 새로운 도형이 됩니다. 그죠? 이게 K에 대한 항등식 입장에서 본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 식이 어차피 원이기 때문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또 다른 원이 식이 되는 거고요. 특히 이제 K가 마이너스 1이 되면은 2차항이 사라져줘요. 2차항이 사라지면은 1차식은 직선입니다. 근데 그 직선도 교점을 지나기 때문에 공통현을 지나는 공통현의 방정식이 구해져요. 두 원을 보통 빼서 2차항 소거시키면 공통현이 나오는 거고요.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이 거리 D가 멀리 떨어져 있으면 당연히 안 만나는 거고요. D가 R과 같아지면 접하는 거고요. D가 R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납니다. R 접할 때가 중요하고요. 판별식으로도 풀 수 있지만은 보통은 원은 R과 D로 푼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원과 원의 접선의 방정식 공식이죠. 기본형일 때입니다. Y는 mx 플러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x1 x 플러스 y1 y는 r제곱. 기본형에서의 공식이고요. 그 이외에는 보통 이제 뭐 r과 d는 같다 이렇게 쓰면 된다고 했죠. 그리고 접선을 구하는 문제 중에서 중요한 게 외부의 점이 주어진 문제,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 유형인데요. 그때는 r과 d는 같다 또는 지금 배운 공식들을 이용해서 풀게 됩니다. 공통 접선의 길이 구하는 문제, 공통 외접선과 공통 내접선이 있는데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다. 즉 삼각형을 만들어서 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